여러분, 감자전이랑 딤섬을 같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그냥 감자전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흑백요리사 마라크림 딤섬 있잖아요. 이게 정말 맛있었는데 집에서 만들기에는 난이도가 너무 높더라고요. 재료 구하기도 쉽지 않고 일단 기름에 튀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감자전 속에 새우 딤섬이 쏙 들어간 마라크림 새우 감자전입니다. 먼저 냉동새우 150g 해동해서 물기를 꼼꼼하게 제거해주세요. 이 수분 제거가 요리의 핵심입니다. 새우살을 으깨서 전부 다져줄 건데 셰프님들은 꼭 이렇게 때려서 다지더라고요. 새우살을 너무 잘게 다지기보다는 식감이 좀 있는 게 맛있습니다. 여기다가 구하기 어려운 돼지 지방 대신에 뒷다리살 다짐육 60g 넣어줄게요. 설탕 3분의 1스푼, 치킨파우더 3분의 1스푼, 굴소스 3분의 1스푼 넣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반 스푼 넣어주세요. 재료를 섞어줄 때는 한 방향으로 저어줘야 된다는데 솔직히 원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반죽을 볼에 3개 치대주면 속 안에 공기가 빠지면서 딤섬소가 좀 더 단단해지고 쫀득해집니다. 직장에서 열받게 한 사람 있으면 이걸로 스트레스 푸세요. 자, 이제 냉장고에 10분간 숙성해줍니다. 숙성하는 동안 감자 2개를 껍질 까서 채칼로 썰어줍니다. 감자에 물을 붓고 5분 동안 기다리면 끈적한 전분기가 싹 빠지면서 감자전이 훨씬 바삭해집니다. 자, 이제 물기를 한번 쫙 짜주고 소금 한 꼬집, 감자 전분 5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한강만 드시면 안 돼요. 살짝 바닥에 깔릴 정도만 두르고 감자채를 절반만 먼저 깔아줍니다. 두 장으로 구워서 한 장은 뚜껑으로 쓸 거예요. 불은 중불에 꾹꾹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 봤을 때 앞뒤로 잘 움직이면 뒤집어줘도 되는 거예요. 노릇해질 때까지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자, 다 된 건 이제 꺼내주고 남은 감자채를 전부 다 깔아줍니다. 처음이랑 똑같이 한 면 먼저 붙이다가 뒤집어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까 만든 딤섬소를 잘 눌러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먼저 구웠던 감자전을 뚜껑으로 덮어줍니다. 이 상태로 3분 정도 중불로 더 익혀주면 되는데 기름이 다 마르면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가장자리에 기름을 조금씩 추가해주세요. 이제 바삭해질 때까지 잘 뒤집어주면서 붙여주면 끝입니다. 와, 이거 바삭한 소리 들리시죠? 이대로 그냥 간장 찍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일단 제목이 마라크림 새우 감자전이니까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고 소스를 만들 거예요. 시중에서 파는 크림 파스타 소스 4스푼, 마라 소스 1스푼 섞어주면 진짜 이 소스는 팔아야 돼요. 제가 원래 소스도 해봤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은 소스까지만 하시고 저는 요즘 칼질에 재미를 좀 붙여가지고 마라크림 딤섬 만들 때처럼 파채 얇게 썰어서 레몬 드레싱 살짝 뿌려줄게요. 자, 이제 접시에 소스 발라주고 전을 얹어준 다음 파채 얹어주면 끝입니다. 자, 맛이 어떤지 이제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바삭한 감자채전에 딤섬소가 들어가니까 진짜 마라크림 딤섬처럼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을 딱 씹으면 탱글탱글한 딤섬소가 터져 나오거든요. 거기에 마라크림 소스랑 상큼한 파채까지 재료 안 복잡하고 안 튀겨도 되니까 집에서 만들기에는 진짜 최고입니다. 끝.